여러분 안녕하세요. 종이 먹는 다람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종이 먹는 다람쥐의 퀴즈 시간이에요. 저희가 처음 퀴즈를 내는 시간이라 저희도 많이 긴장이 되네요. 바로 시작할게요. 자, 지금 보이는 팽이의 이름은 바로 발키리예요. 그럼 문제를 낼게요. 이 발키리의 팽이에 나오는 그 발키리는 실제로 어떤 신의 이름을 따서 지은 건데요. 자, 그럼 그 신은 성별이 여자일까요? 남자일까요? 1번 여자, 2번 남자. 자, 정답은 과연 어떻게 될까요? 자, 궁금하죠? 정답은 바로 네, 여자예요. 발키리는 여신의 이름이에요. 발키리는 여신의 이름이고요. 저희도 뭐 자세히는 모르지만 어쨌든 발음하기로는 남성의 어떤 이미지가 사실 강했는데 알고 보니 발키리는 여자, 즉 여신이었답니다. 어때요? 재밌죠? 안녕.
안녕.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